하늘의 울림으로 학업의 성취를 돕고 사업의 번창을 이끄는 기도하는 무당 하울신당 천무님입니다. 제가 요번에 사실 아, 코스의 물건을 런칭을 했는데 이 사장님이 이거를 세계적으로 런칭을 해도 된다.
네. 네.
그래가지고 이 제품을 들고 미국에 들어가서 런칭을 해보도록 자기가 크게 도와준다 그러는데 이게 만약에 세계적으로 런칭되면 이제 아, 대박이죠.
와. 네. 와. 대박이죠.
예.
지금 좋은 얘기를 많이 들으셨는데 우리 이홍훈 셰프님께서도 궁금한 게 생기셨나요?
아우, 많죠. 저는 지금 제가 아버지 팔자인지 제 팔자인지.
아,
아, 넌 내가 시키는
예.
아,
대로만 하면 돼.
그러니까 야, 자꾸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되는 건지.
그렇지. 가족이 이렇게 또 유명한 분이 있으면.
지금 팔자 얘기하셨잖아요.
아, 예.
앞으로다가 넘겨주시는 무슨 사인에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아, 내가 넘겨준다.
네, 그러니까 네 문서를 받으시면 굉장히 좋다. 팔자대로 지금 잘 가시고 계신다.
아, 그러면 이렇게 저...
다들 자식한테 물려주고 싶은 게 있어요? 물려주고 싶...
결혼하신 분들 혹시 있으시면 어떤 거 있을까요?
예.
네, 하울 신당님.
저 한 가지 여쭤볼게요.
네.
작은 애가 굉장히 영석하죠.
네. 예.
예, 그리고 되게 예민할 거예요.
많이 영석하고 예민하고 와, 맞습니다.
예, 예민하고 그래서 뒷바라지를 조금 잘 하셔야 되는데 아이가 사고력이 굉장히 좋고
예. 오. 예.
음,
창의적이에요. 굉장히 예민하기
아.
음, 어,
때문에 아이가 생각이 깊고 이렇게
오.
음,
좋게 말씀을 해주시면 아이가 잘 새겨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어, 많이
아.
음, 음.
좋은 구경을 많이 시켜주시래요.
어, 더 신경 써야 되겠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좋다, 좋습니다. 제가 뽑은 이야기는요, 타락한 나의 딸입니다.
타락한 나의 딸?
이 이야기 주인공은 누구시죠?
저요.
하울 신당님.
오, 오. 다들 인생을 살면서 온갖 불행이 겹쳐질 때가 있으시죠? 그렇다면 이 사연을 잘 들어보셔야 돼요.
아.
이번 사연은 온갖 풍파를 물려받은 한 여자의 이야기거든요. 하루는 신당에 한 여자분이 찾아왔는데 자기랑 똑 닮은 할머니가 그림자처럼 이렇게 탁 붙어 있는 거예요.
할머니가?
오.
근데 그 할머니께서 하얀 빛이 보이고 방울 소리도 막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신줄이 이렇게 빡 느껴지는 거예요. 이분은 이렇게 걸었던 분으로다가 직감이 이렇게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여자분한테 이랬어요. 혹시 친정 엄마가 만신이 아니었냐고, 무당 아니셨냐고. 그 여자가 눈물을 싹 쏟으면서 친정 엄마가 무당이셨는데 몇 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여자가 이제 그때 기점으로다가 자기 인생이 좀 망가지는 것 같았다는 거예요.
아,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왜냐면 남편이 갑자기 어떤 희귀암 선고도 받고 병원 신세도 지고 갑자기 친정 아버지가 작년에 돌아가시게 되고 하루하루 자꾸 죽고 싶은 생각만 막 든다고 하더라고, 그 엄마가. 엄마가. 그래서 그래도 이 엄마가 자기 아들하고 딸이 있는데 아들이 공부를 곧 잘했어요. 그 아들이 이 엄마한테는 희망이었어.
어.
어, 그치.
아들이 꼭 꿈을 이룰 수 있게끔 학업운을 보러 온 거예요. 아들이 지금 고등학교 입시를 앞두고 있는데 특목고에 진학을 시키고 싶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신당을 찾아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네.
음.
근데 그때 다른 중학교 가는 모습이 안 보이는데 아들은 무슨 이 말이 그냥 나도 모르게 그 엄마한테 툭
어.
음.
튀어나온 거예요.
음. 어, 왜 그러지?
어?
딸이 앞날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들 얘기를 하니까 막 답답한 거야. 이 여자의 엄마가 어, 이렇게 붙어있는 걸로 다 봐서는 꼭 아랫대에도 이게 신줄이 내려왔음에도 아무도 신을 안 받았던 거야.
아.
이 집안에 이제 막 신바람이 막 불었던 거죠. 그러니까는 딸한테 그 여파가 막 내려가는 거예요.
어머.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되면서 딸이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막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평소에 얌전했던 애가 친구들이랑 막 싸우고 욕하고 막 물어뜯고 자다가도 갑자기 막, 막 소리를 지르고 숙제하다가 뭐가 보인다고 자꾸
응? 응. 애기가?
아.
이런 일이 막 계속 반복이 되니까 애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웃지도 않고 학교에서 문제도 많이 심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다가 대뜸 어, 저는 형편이 안 돼서 굿을 못할 것 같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는 굿할 상황이 아니고 백일 기도를 드려봤으면 좋겠다. 그러니까는 여자가 고민하면서 남편하고 가서 상의를 하고 연락을 준다고 하고 신당을 나섰어요. 그러고 나서 한 달쯤인가 한밤중에 전화가 딱 오는데 느낌이 딱 와서 전화를 딱 받아보니까 이 엄마가 갑자기 지금 딸이 자해를 막 한다면서 막 울더라고요.
어머.
아, 그 어린 딸이?
그래서 기운이 좋은 산을 같이 오르면서 백일 기도를 하자고 했어요, 제가.
네.
백일 기도로는 첫날에 제가 딸을 그리고 데리고 오라고 그랬어요. 그 딸이 오면 살살 잘 달게 갖고 애기 마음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마침 기도 때에 딸이 쫓아왔어요. 아가 왜 그랬어?
음.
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애기가 자기가 보고 느끼고 막 이렇게 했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아.
처음에는 딸이 친구들하고 그냥 이런 다툼 정도였는데 이게 나중에는 집에서도 힘든 게 계속 이어졌다 그러는 거예요. 잠만 자면 아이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막 이렇게 중얼거리는 소리가 나더라는 거예요.
어.
뭐지? 뭐지?
그래서 눈을 애가 이렇게 살짝 떠서 보면은 피가
어.
이렇게 있는 여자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막 이렇게 손가락을 접으면서 숫자를 세고 있다는 거야.
어머, 어머.
그러니까 애가 너무 놀라서 귀신 봤다고 얘기를 막 해도 엄마가 아유 그냥 꿈이겠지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했었대요.
아, 넘어가.
그러다가 하루는 본인이 이제 막 공부를 하는데 뒤에서 막 이렇게 웃음소리가 나더래. 오빠가 장난치는지 싶어갖고서는 뒤를 확 돌아보면서 또 그 여자가 쪼그려 앉아갖고 자기를 노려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삼 년, 삼 년 남았어.
사 학년짜리한테?
삼 년이 뭐야, 삼 년이. 어?
그러니까 이게 딸이 중학교를 가기 전에 딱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중학교 가는 게 안 보인다 그랬구나.
딸은 진짜 그 자리에 앉아서 막 죽고 싶었대요. 인터넷에 이렇게 막 온갖 저주하는 주문이 있어요. 그거를 자기한테 막 걸어서 자해를 막 했던 거예요.
아, 어떡해.
오.
제가 아이한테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 괴로웠던 부분들을 풀어내는 기도를 아이하고 같이 드렸어요. 백 일 동안 전국의 산을 다 다니면서 기도를 드렸어요. 백 일 기도가 이제 끝나기 삼 일 전에 마지막 공수가 내려와요.
근데 공수가 뭐예요?
신령님 말씀, 이 집에 대한 답을 이제 기도를 하면서 답을 받은 이제 공수예요.
아, 답을 해주시는 거? 아,
앞으로 삼 년간 공덕 잘 드려라. 그러면 신내림을 대물림하지 않겠다는 공수를 받아요.
와.
그래서 삼 년간 진짜 열심히 계속 기도드리면서 그 집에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을 하는데 아들도 목표했던 고등학교에 진학했고요.
어.
그리고 아이가 밝아지기 시작하면서 좋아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딸이 최고 좋은 성적을 받아갖고 와요.
어.
그리고 남편이 희귀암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관리를 잘해서 지금까지도 건강 유지하시면서 잘 지내고들 계세요.
응. 와.
시댁이 경제적인 상황이 조금 많이 좋지는 않았었는데 시댁까지 이렇게 좋은 기운이 막 뻗쳐서 가더라고요. 한 번씩 이렇게 오시는데 행복한 소식만 전하면서 즐겁게 잘 사시더라고요.
아, 어, 너무 다행이에요.
어, 약간 해피엔딩이라서 너무 좋았어요. 예, 그 어린 딸이 어우, 아, 그러니까.
초등학교 사 학년이 얼마나 어려요, 아직은. 그죠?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음.
이 집안에 신바람이 났을 때 왜 아들은 별탈 없이 넘어갈 수 있었던 건지.
남자는 조금 무딘 것도 있어요. 예민하지가 조금 않아요. 그리고 여자애가 그 기운을 조금 더 많이 받은 거고 남자애들은 그 영향이 좀 덜해서 묻어나게 그냥 넘어갔었던 거예요.
아,
음. 신바람이 났을 때 하면 안 되는 것들도 좀 있나요?
신바람이라는 것 자체가 신이 기운이 확 올라오는 순간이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이제 살생을 한다거나 이제 상가집, 결혼식, 잔치집 있죠. 이런 곳을 가면 그 기운을 더 확 타갖고 올 수가 있어요.
아.
어, 신바람 나면,
근데 신바람 이렇게 들고 이 집에 어, 신의 기운이 있다고 해서 무턱대고 뭐 산이나 기도터나 이런 데 가셔갖고 막 소원을 빌거나 막 이렇게 하시는 것도 일반인들은
응.
음.
조심해야 돼요. 무당들은 기운을 걷어낼 수 있지만 일반인들은 그 기운을 걷어내지는 못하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는 그 기운에 휘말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조심을 하셔야 돼요.
와. 업신을 모시는 집에서는 평소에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
이거를 물려서 간다라고 하면 사람이 사람한테 해야 하는 짓거리를 하면 안 되고 살생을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정말 부정한 짓, 그러니까 지켜야 될 예를 벗어나면 안 된다. 그러면 그 기운이 벌루다가 내려와서 집안이 가환이 생기고 우환이 생겨서 집안이 좋아지지가 않아요.
음.
아, 결국은 착하게 살아라 이거네.
네.
응.
그렇죠.
그리고 전 특히 어, 예, 막내 아들 얘기, 그
네.
네, 저도.
저에 대해서 뭐 세계적으로 이렇게 좋은 기운이 있다, 잘 될 거다 이런 얘기해 주신 게 어, 또 되게 신기했고,
네. 음.
네.
그쵸.
그게 만약에 대박 나면 제가 여기 있는 분 한번 초대하겠습니다.
오!
예.
감사합니다.
세계로 쭉쭉
네.
감사합니다.
뻗어나가시길
내년에 뵙겠네요, 그러면.
예, 아우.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 삼월에 뵙겠습니다.
<laughs> 어, 내년 삼월에.
네.
와, 올까지. 아우, 감사합니다.
무속인들의 토크쇼
기묘한.
이러한 이야기.
이야기.
자, 오늘의 기묘계 트로트계 열정남 가수 나상도 씨, 그리고 트로트 낭만 신사 가수 김용필 씨 오셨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기묘한 이야기에서 인사드립니다. 김용필입니다.
와, 기묘한 이야기를 들려주실 여섯 분의 무속인 분들이시죠.
학업의 성취를 돕고 사업의 번창을 이끈다. 하늘의 뜻을 전하는 기도하는 무당 하울신당 천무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자, 기묘한 이야기에만 있는 특별한 시간이죠.
아, 저는 항상 진짜 궁금했던 게 있어요.
네.
예. 인생을 살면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그게 좀 궁금했어요.
많지, 많아요.
여자.
오!
어.
왜 여자를 조심하셔야 되냐면 사람이 너무 좋아.
네.
너무 착하고 순박해.
아,
여자한테 상처를 받으실 분이어서 여자를 조심해라.
아, 이게
어허.
어.
되게 약간 순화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뒤통수 조심해라 이런 뜻입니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어볼지 자기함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두둥.
굉장히 나올 것 같아요.
과연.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요, 불륜입니다.
어우, 세다.
음. 진짜 제가 이 프로그램 하면서 오늘 가장 열받는 사연들이 많을 것 같은 주제인데,
네네.
막상 보면은 다정한 부부의 모습과 불륜인 듯한 연인의 모습은 분명 느낌이 다르다는 거예요.
와, 나 이 얘기 들으니까 저도 생각난 불륜이 하나 있는데, 진짜 친한 오빠예요. 제 친동생도 알 정도로 오래된 사이의 오빠예요.
음.
근데 제 동생이 혼자 일본 여행을 갔는데, 누나, 이분 그 형 아니야 라고 보낸 거야. 근데 봤는데 그 옆에 와이프가 아닌 거야.
음.
와이프가 아닌 거야. 근데 그 라멘집에서 라멘을 먹어야 되는데 마스크를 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오빠도 내 동생을 본 거야.
아.
쟤 내 아는 동생이거든. 빨리 먹고 가자 느낌이 그 사진 한 장에 있는 거야.
와, 이거 완전히.
근데 너무 웃긴 게 딱 두 시간 뒤 그 오빠가 저한테 혹시 네 동생 일본에 있어?
연락 왔어요?
이렇게 한 거야.
어.
이거 완전 쓰임화생이네요.
이게 바람이 나고 불륜이 나고 이혼을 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산소탈, 묘바람, 산바람, 산소 이장을 잘못해서도 그 집안에 바람, 불륜이 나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음, 음.
몇 자리 가지고도 그래요?
네, 묘자리에도 묘자리 탈로다가 인해서 멀쩡히 살던 가족들도 이별수가 들고 이혼수가 드는 확률이 굉장히 많아져요.
몇 자리 되게 중요해요. 맞아. 음, 문제가 생기는구나.
그래서 산소도 함부로 건드리시면 안 된다는 거.
어, 맞아.
어, 이, 이거는 진짜 저희 약간 저희 집이 이제 형제끼리도 되게 화목하고 했었는데
네.
네,
할아버지 산소를 이제 납골당으로 옮겼거든요.
네.
그 시기부터 되게 가세가 많이 기울었어요.
맞아요.
음.
예.
네,
이건 진짜 저도 그것 때문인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와.
맞아요.
나상도 씨가 하나 뽑아주시죠.
네, 뽑아보겠습니다. 가운데로.
초록색.
네. 씨씨티비에 찍힌 죄. 가보고 있.
자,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하울 신당님이십니다.
접니다.
아이를 살리기 위해 부부의 인연을 끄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살리기 위해?
남편은 연구원인데 법 없이도 살 정도로 되게 고상한 분이시고 아내는 뷰티 사업으로 성공한 사업가였어요. 외모도 학벌도 빠지지 않는 엘리트 집안 부부의 사연이에요. 저희 신당에 찾아온 건 아내분이 찾아오셨거든요. 이렇게 혼자 딱 들어오시는데 왼쪽 팔에 어떤 남자 형상이 이렇게 탁 붙어가고 같이 따라 들어오시더라고.
이게?
그래서 아, 여자한테 바람 났구나.
아,
그래서 왜 바람 피고 다니세요? 자기는 절대 또 바람 안 핀다는 거야.
어.
뭐야?
자기 남편이 박사까지 딴 연구원이라면서 우리 집은 교양 있는 집안이라
아이고,
아이고야.
그런 거 할 줄 모른다고 그러면서 아들 입시 때문에 학업운 보고 싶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아, 전혀 다른 내용으로 오셨구나.
근데 이제 그때 이제 화경으로다가 남자아이 하나가 보이는데 아들 표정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사주를 받아서 딱 보는데 이 여자분 사주에서 집이 두 개가 보이는 거예요.
아.
엄마, 더 큰일 나기 전에 빨리 그 남자 정리하시라고. 남편분도 그렇고 그 여자도 지금 다 끊어내셔야 된다고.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남편도 끊어내라고요?
갑자기 이 엄마가 자기는 진짜 홧김에 만난 거래요. 짐승만도 못한 새끼라면서 그 새끼가 먼저 시작을 했다면서 이제 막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하는데
어머, 어머.
아, 많이 쌓여 있구나.
어.
집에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두셨대요.
네.
이제 어느 날 아내가 해외 출장을 갔다가 돌아와서 씨씨티비를 돌려서 보는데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을 했대요. 박학다식하고 교양이 있다던 이 남편이 자기네 집 안방 침대에서 여자랑 잠자리하고 막 이랬던 장면이 그대로 찍혀 있었던 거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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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집으로 어떻게 드리지?
그 남편이 인턴 연구원생이랑 바람이 났던 거예요.
교양 있게 폈네, 바람을 아주.
뭘 연구했을까?
사실은 이 아내한테는 사고뭉치 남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이 누나네 집 금고에서 막 집안에 이걸 갖고 가니까 남동생 감시를 하려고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놓은 거예요.
아, 아.
동생 감시하려고?
이게 남동생이 아닌 남편의 불륜 현장이 딱 찍혀버린 거예요.
야, 난리네, <laughs> 난리야.
멧돼지 덫에 호랑이가 걸렸네요.
아들의 입시 때문에 되게 중요한 시기여서 아내분은 이혼하자는 말도 못 꺼낸 채 혼자 끙끙 앓다가 평소 잘 알고 지내던 투자가하고 이제 술을 마시게 되면서 이제 그 남자하고 불이 확 붙어버린 거예요.
어허.
잘못 투자했다.
그때 그 기분은 불구덩이에 진짜 뛰어들어갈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로다가 되게 짜릿했대요. 엄마, 하나밖에 없는 아들 죽고 난 뒤에도 그 입에서 그 소리 하실 거예요. 그랬어 내가.
어? 아들이 왜요?
그러면서 이제 아내가 왜 내 아들이 왜 죽게 생겼냐는 거면서 막 승질을 내는 거야. 신령 할아버지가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인간이 몸을 함부로 써갖고 조상이 노했다면서
아.
혼이 몸이 탁해져 갖고서는 있는데 그 벌이 자식한테 다 내려간다면서. 불륜의 대가가 부부에게 온 게 아니라 그 자식한테 내려간 거라. 근데 이 아들이 미국에서 혼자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요. 한 달에 한 번은 아내가 아들을 보러 가는데 어느 날부턴가 순했던 애가 뭐에 씌운 것처럼 예민해지고 욕도 하고 신경질적으로 아이가 막 변하기 시작을 하고 멍하니 있다가도 갑자기 왁 승질을 막 내고 밥그릇으로 엄마 머리통을 내리쳐서 두피가 다 터질 정도로 난리였대요.
어머. 어머!
오!
어머. 문제는 이제 그렇게 흥분했던 아들이 또 이제 정신을 차리고 나면 지가 이제 뭐를 했는지에 대한 거를 기억을 아이가 못하는 거예요. 대학 입시가 코앞인데 어떻게 쓰면 좋겠냐면서 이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부부가 똑같이 죄를 지은 거 아니냐. 음. 법 없이도 살 정도로다가 고상한 남편이 어린 인턴 여자와 몸을 섞기 시작했을 때부터 아내가 그 모습을 씨씨티비로다가 목격한 그 순간부터 그리고 외간 남자랑 또 여자도 몸이 달아올라서 절정을 느꼈던 그 모든 순간이 다 이 아들이 홀로 조상의 업을 짊어지고 귀신병을 앓게 된 시기가 시작된 거였더라고요.
얘는 뭔 잘못이야?
그러니까.
이건 하늘의 문을 여는 하늘제를 지내서 풀어내야 되겠더라고요. 통소 한 마리, 통돼지 세 마리, 그리고 과일 진설을 하고 하늘전에 놓고 무릎 꿇고 그 엄마랑 석고대죄를 올렸어요. 신령님 이제 할아버지 궁수가 내려온 길을 학업의 벼슬은 내려주되 인간의 벼슬은 싹 걷어가마 이러시더라고요. 자손은 안정시켜 주시지만 부부의 인연은 정리하라는 것이겠죠.
아.
아들은 다시 이제 건강하게 공부 잘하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와서 미국의 진짜 유명한 top class 대학에 우수한 성적으로 입학을 하게 됐고, 부부는 결국 합의 이혼으로 음. 잘 정리를 했습니다. 불륜의 대가는 죄 지은 당사자들에게만 오지는 않습니다. 조상의 분노는 자식을 무너뜨리고 자식의 고통을 통해 부모에게도 죄를 깨닫게도 합니다. 음.
아, 이거 아들이 엄마를 폭행하고도 전혀 기억을 못했다고 하셨잖아요.
맞아, 맞아. 네.
그게 귀신이 씌인 상태라는 걸 의미하는 걸까요?
이게 혼이 든다는 건요, 몸이 깨끗하지 않을 때는 아이한테도 그 영향이 가요. 그러니까 이제 내 정신이 아닌 다른 기운이 스민 거예요. 다른 사람이 되는 거죠. 음.
근데 이렇게 부모의 불륜 때문에 자식이 벌을 받는다. 자식 입장에서는 영문도 모르고 너무 억울한 일이잖아요.
어, 이 경우에는 부부가 같이 맞바람을 피웠잖아요. 가정을 지키지 못하고 부모가 부모된 도리를 하지 않았으니까 정신 차리라고 어, 자식을 가지고 교육을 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그 업을 내려받아서 대가를 받은 거죠. 모든 업은 업대로다가 돌아와요.
이런 걸 알면은 정말 못하지.
음,
네.
이제 씨씨티비가 요즘 많아요. 제 친구 얘기입니다.
어?
제 친구 얘기인데 강아지를 보려고 집에 이제 홈캠을 많이 둔단 말이죠.
그렇지, 많이 해놓죠. 예.
그렇죠.
그 여성분이 이제 일을 하고 있을 때 강아지 산책을 시켜준다고 온 거예요. 갔다 왔나 보다 하고서 이제 봤는데 약간 그 촉이 있잖아요. 여자들 촉이. 어? 뭐지? 뭐 무슨 누구나 이렇게 통화를 길게 하는 거지. 그래서 본 거야. 근데 그 전화 통화를 하는 내용이
무서워요.
여자친구가 있는데 다른 여자를 꼬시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남자친구들끼리 하는 얘기를 이제 들은 거지. 그날 그걸 보고 오 분 만에 통화로 바로 헤어짐.
얘가 또 어떤 모습이 있을지 어떻게 알겠어.
모르잖아. 맞아.
절대 제 얘기가 아니에요. 불륜과 관련된 기묘한 이야기들을 들어봤는데요. 두 분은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laughs> 기운이 많이 빠졌어요.
아니, 교육적인 의미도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이런 저런 사연들을 들으면서 어, 나는 이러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형님은 어떠셨어요?
네. 네.
사실은 나를 믿고 있는 사람의 그 상대방이 갖고 있는 나에 대한 신뢰를 갖다가 깨부순다라는 건 엄청난 그런 죄를 짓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서로 믿고 사는 마음, 상대방의 마음을 지켜주는 것이야말로 굉장히 소중한 일이 아닌가 더 느끼고 갑니다.